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신학의 역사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죠. 장 칼뱅의 기독교 강요, 그중에서도 1559년 최종 라틴어판의 일부입니다.
네.
이 텍스트는 뭐랄까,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지, 특히 아담의 타락 이후에 우리의 본성, 또 의지의 상태는 과연 어떻고, 구원에 이르는 그 길에서 신의 역할은 무엇인지, 이런 아주 근본적이면서도 때로는 우리를 좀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도전적이죠.
네. 당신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를 통해서 칼뱅의 생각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면서 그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자료가요, 시작부터 아주 그냥 강렬한 진단을 내립니다. 타락한 인간을 육이라고 불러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3장 6절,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이 구절을 인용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우리 몸뚱어리만을 뜻하는 건 아닌 것 같죠. 여기서 말하는 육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칼뱅에게 이 육이라는 개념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육은 단순히 살과 뼈를 의미하는 걸 훨씬 넘어서요. 타락 이후의 인간 존재 전체, 그러니까 우리의 이성적인 부분, 뭐 마음이나 총명 같은 거요. 그리고 감각적인 부분까지 모두 포괄하는 개념이에요.
아, 전인적인 의미군요.
그렇죠. 핵심은 타락으로 인해서 이 육 전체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적대적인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6절 7절을 인용하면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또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할 수도 없다.
네, 그러니까 단순히 나쁜 행동을 하는 수준이 아니고요. 생각하는 마음 그 자체가 하나님을 향해서 닫혀있고 어두워졌다는 그런 진단입니다. 에베소 4장 같은 데서도 이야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거듭남, 그러니까 중생 없이는 스스로 영적인 선을 추구하거나 이해할 수가 없고 태어난 그대로의 본성은 전부 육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규정을 하는 거죠.
정말 타협이 없는 진단이네요. 하나님과 원수 상태라니. 그 로마서 3장의 긴 인용구 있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걸 보면 이게 뭐 일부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아담의 모든 후손에게 내려오는 마치 유전병처럼 영구적인 본성의 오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 모든 사람 마음속에 끔찍한 히드라가 숨어 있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하는데 이거는 인간 본성에 대한 희망을 거의 뭐 찾기 어려운 그런 시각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칼뱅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죠. 타락한 영혼은 단순히 뭐랄까 병든 상태, 예를 들어 몸이 아파도 생기가 조금 남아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고요. 선 자체가 완전히 결여된 상태라고 강조를 합니다.
결여되었다.
네, 전적으로 일체의 선을 결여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구절이 그걸 딱 보여주죠.
악으로 가득 차 있을 뿐 아니라 선을 행할 능력이나 의지 자체가 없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당신께서 지적하신 대로 인간 본성에 대해서 상당히 비관적이거나 도전적으로 들릴 수 있는 관점이에요. 하지만 칼뱅 신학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이 출발점이 되는 매우 중요한 진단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의문이 생겨요. 말씀하신 대로라면 모든 인간이 그렇다는 건데, 역사나 우리 주변을 봐도 분명히 덕을 쌓고 훌륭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본문에서도 로마의 장군 카밀루스, 이 사람을 예로 들고 있고요.
네네, 카밀루스요.
이런 사람들의 선행이나 미덕은 인간 본성 자체가 완전히 썩었다는 그 주장을 반박하는 증거가 될 수는 없을까요?
네, 아주 자연스러운 질문이십니다. 그리고 칼뱅 역시 이 부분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가 제시하는 설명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일반 은혜, 영어로는 common grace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일반 은혜요?
네, 카밀루스 같은 인물의 덕성이나 우리가 사회에서 보는 여러 가지 선한 행위들은 인간 본성 자체의 순수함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고 인간 사회가 완전히 파멸하지 않도록, 뭐랄까, 마치 고삐 풀린 망아지에게 재갈을 물리듯이 본성의 사악함 재갈을 먹이셔서 인간 본성의 악함이 겉으로 폭발하는 것을 억제하시는 결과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내면이 정화된 게 아니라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 제어된다, 뭐 그런 의미군요.
정확합니다. 내적으로 깨끗하게 하지는 않으신다고 분명히 선을 긋죠. 예를 들어서 사람이 부끄러움 때문에 또는 법이 무서워서 나쁜 짓을 참을 수도 있고요. 또 정직하게 사는 게 결국 나에게 이득이라고 생각해서 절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일반 은혜가 작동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이 모든 행위의 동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는 것. 그러니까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면 세상에서는 아무리 칭송받을지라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아무런 의의 공로가 되지 못한다. 하늘 심판주 앞에서는 의의 공로로 여겨지는 어떤 가치도 없다. 고 단언합니다. 이것이 바로 선택받은 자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 스페셜 그레이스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죠.
그렇군요. 아, 일반 은혜와 특별 은혜를 구분하는 건 그게 핵심이네요. 자, 그럼 이제 의지의 문제로 넘어가 보죠. 본성이 그렇게 완전히 부패했고 선을 행할 능력이 없다면 우리의 의지, 영어로 will이라고 하는 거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선을 선택할 자유가 아예 없는 뜻인가요?
네.
본문은 의지가 죄의 노예 상태, servitus peccati vincita라고 하는데 이 노예 상태라는 표현이 좀 강하게 들립니다. 뭐랄까 마치 죄를 짓도록 강요당하는 느낌인데요.
여기서 칼뱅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분이 등장합니다. 바로 필연성과 강제의 차이예요.
필연성과 강제요?
네.
타락한 인간이 죄를 짓는 것은 필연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본성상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것이 외부에서 누가 뭐 총칼을 들이대고 억지로 시키는 그런 강제와는 다르다고 강조해요. 오히려 인간 자신의 부패한 본성에서 나오는 가장 자발적인 마음의 성향에 따라서 스스로 죄를 선택하고 행한다는 거예요.
필연적인데 강제는 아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볼까요? 하나님은 필연적으로 선하시잖아요. 근데 누가 강요해서 선하신 게 아니라 그 본성 자체가 선이시기 때문이죠.
그렇죠.
반대로 사탄은 필연적으로 악하지만 누가 강요해서 악한 게 아니라 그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칼뱅은 타락한 인간의 의지도 이와 같다고 봐요. 죄의 노예 상태에 있지만 그 멍에를 뭐랄까 스스로 원해서 지고 있다는 거죠.
스스로 원해서.
네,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나 베르나르두스를 인용하면서 이걸 자원적 노예 상태, voluntary servitude라고 부릅니다. 베르나르두스는 영혼은 필연성 때문에 노예이고 의지 때문에 자유자다 뭐 이런 말을 했는데 이 역설적인 표현이 칼뱅의 생각을 잘 보여줘요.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의미에서는 노예지만 그 죄를 짓는 행위 자체는 자신의 의지에 따른 선택이라는 점에서는 뭐랄까 자유자라는 거죠. 당신께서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죄를 피할 수 없는 상태이지만 그 책임은 여전히 인간 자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데 스스로 원해서 갇혀있는 상태라 정말 역설적이네요. 그렇다면 이 자원적 노예 상태에서 도대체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 인간 스스로는 선을 선택할 의지조차 없다면 이 변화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칼뱅은 여기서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변화는 오직 위로부터, 즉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온다고요. 에스겔 36장 26절 27절 인용이 아주 강력하죠.
아, 네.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네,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여기서 중요한 건요, 하나님이 단순히 우리의 약한 의지를 옆에서 그냥 좀 도와주시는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
마치 외과 의사가 병든 장기를 도려내고 새 장기를 이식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돌같이 굳은 마음을 완전히 제거하시고 완전히 새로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창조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은혜는 기존 의지의 조력자가 아니라 의지 자체를 재창조하는 힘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그 빌립보서 2장 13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 말씀도 비슷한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선을 원하는 마음조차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선을 향한 소원, 그러니까 desire, 그리고 그것을 행할 능력, 어빌리티. 이 모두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구원의 시작부터 완성까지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주도적인 역사라는 거죠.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조차도 인간의 결단이나 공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성경 전체가 이를 증언한다고 주장하면서 본성적으로 악에 기울어진 우리가 선을 갈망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뭐랄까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노력이 함께 가야 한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듣기도 하잖아요. 이른바 협력은혜라는 개념인데 칼뱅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인가요? 본문을 보면 크리소스토무스의 견해를 비판하고 고린도전서 15장 10절 해석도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맞습니다. 칼뱅은 이 협력은혜라는 개념에 대해 매우 비판적이에요. 그에게 은혜는 인간 의지의 뭐 협력자나 파트너가 아니고요. 선한 의지의 원인 제공자이며 항상 선행자, 그러니까 먼저 가는 자라고 봅니다.
선행자요?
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사도 바울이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했을 때 이걸 바울과 은혜가 뭐 동등하게 협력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지 않아요. 오히려 바울 안에 거하시며 역사하신 그 은혜가 바울의 모든 수고의 유일하고 효과적인 원인이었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즉, 바울의 수고는 전적으로 은혜의 열매라는 거죠.
아, 그럼 아우구스티누스가 사용한 작동하는 은혜와 협력하는 은혜라는 용어에 대해서도 언급하는데 이것도 결국 같은 맥락인가요? Operating Grace랑 Cooperating Grace요?
네, 그렇습니다. 칼뱅은 아우구스티누스가 이 용어들을 사용할 때 은혜가 뭐 두 종류로 나뉜다거나 처음에는 하나님 혼자 일하시다가 나중에는 인간과 협력하신다 이런 의미로 쓴 것이 아니라고 해석해요. 오히려 동일한 은혜가 다른 방식으로 표현된 것뿐이라고 봅니다.
아, 표현 방식의 차이다.
그렇죠. 즉, 하나님께서 먼저 작동하셔서 우리 안에 선한 의지를 창조하시고 그 후에 그 의지가 선을 행하도록 협력하심으로써, 그러니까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심으로써 구원을 완성해 가신다는 의미로 이해합니다. 핵심은 처음 의지를 갖게 되는 것이나 그 의지가 지속되고 결국 구원의 길을 끝까지 가는 견인, perseverance라고 하죠. 이 견인까지도 모두 인간의 자율적인 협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점입니다.
와.
아우구스티누스의 그 유명한 말을 빌리자면 사람의 의지는 자유로 은혜를 얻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자유를 얻는다. 구원은 정말 철저히 은혜 주도적이라는 거죠.
와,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관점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텍스트는 심지어 악한 행위나 재난 같은 우리가 보기에 굉장히 부정적인 사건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할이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 갈대아 사람들이 욥의 재산을 빼앗아가는 그 사건에는 하나님, 사탄, 그리고 갈대아 사람들이 모두 관련되어 있다고 설명하잖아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죄의 조성자로 만들지 않으려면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게 좀 어려운 지점 같습니다.
네, 당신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이 칼뱅 신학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렵고 또 논쟁적인 부분 중 하나일 겁니다. 여기서도 칼뱅은 목적, 파임과 방식, 모둠의 구분을 통해서 설명하려고 시도해요.
목적과 방식이요.
네, 동일한 하나의 사건 안에서도 관련된 행위자들, 그러니까 하나님, 사탄, 인간은 각기 다른 목적과 방식으로 작용한다는 거예요. 욥의 경우를 다시 보면 하나님의 목적은 욥의 인내를 시험하고 연단하시는 것이었죠. 선한 목적이죠.
그렇죠. 반면 사탄의 목적은 욥을 절망시켜서 하나님을 저주하게 만드는 것이었고 갈대아 사람들의 목적은 그냥 단순히 남의 재물을 탐하는 것이었습니다. 악한 목적이죠.
아, 그러니까 행위는 같아도 그 배후의 의도나 목적이 다 다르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칼뱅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궁극적으로 선하고 의로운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심지어 사탄이나 불경건한 사람들의 악한 의도와 행위까지도 당신의 주권 아래에서 도구로 사용하신다고 봅니다.
도구요?
네, 욥에 의해서 하나님은 사탄이 욥을 시험하도록 허용하셨고 갈대아 사람들의 탐욕을 당신의 연단 계획 안에서 사용하신 거죠. 물론 이때 악한 의도와 행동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사탄과 갈대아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악을 조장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악을 당신의 더 큰 계획 속에서 주권적으로 활용하신다는 그런 관점입니다.
그럼 그 바로 왕이나 시혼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완고하게 하셨다는 그런 성경 구절들 있잖아요. 출애굽기나 신명기 같은 데 나오는. 이건 단순한 허용을 넘어선 것처럼 들리는데요.
네, 맞아요. 칼뱅은 이 경우를 단순한 예지나 소극적인 허용이 아니라 하나님의 적극적인 역사, 그러니까 작동이라고 더 강하게 해석합니다. 성경에 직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같은 표현이 직접 나오기 때문이죠.
아, 그렇군요.
이것이 이루어지는 방식에 대해서는 두 가지 가능성을 제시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당신의 성령의 빛을 거두심으로써 그들 스스로의 악한 본성대로 마음이 어두워지고 완고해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방식, 소극적 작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사탄을 당신의 진노의 막대기로 사용하셔서 직접 그들의 마음을 격동시키거나 눈을 멀게 하시는 방식. 이건 좀 더 적극적인 작동이고요. 시편 105편 25절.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마음을 변화시키셨다고 표현된 구절들도 근거로 제시하죠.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불경건한 자들의 의지까지도 다스리시고 그들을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신다는 건가요? 이사야서에서 앗수르 왕을 내 진노의 막대기요 도끼 이렇게 부르시는 것처럼요?
네, 칼뱅은 그렇다고 답합니다.
하나님은 왕의 마음까지도 당신의 손 안에 두고 원하시는 대로 이끄신다고 보고요. 잠언 21장 1절. 이를 통해 당신의 섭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섭리.
네, 이것은 단순히 뭐 왕이나 큰 사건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일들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 당시에 이집트 사람들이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에게 호의를 베풀어서 귀중품을 내어준 것, 이것도 그렇고 또 르호보암 왕이 백성들의 요구를 거절하고 어리석은 젊은이들의 조언을 따른 것 같은 그런 외적인 선택들 뒤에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특별한 섭리가 작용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와.
물론 이 모든 경우에도 각 개인은 자신의 의지에 따라 행동하며 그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사이의 그 긴장 관계는 계속 남아있는 셈이죠.
네, 오늘 우리는 칼뱅의 기독교 강요 일부를 통해서 인간 본성의 전적인 부패, 그리고 그로 인해서 죄에 매인 의지, 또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갖는 절대적인 역할과 주권에 대한 그의 주장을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네.
더 나아가서 모든 사건, 심지어 악한 행위 속에서도 작용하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에 대한 그의 설명까지 따라가 봤는데요. 그래서 이 모든 논의가 당신에게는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뭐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텍스트가 정말 끊임없이 강조하는 바는 이것인 것 같습니다. 구원은 시작부터 끝까지 단 하나도 빠짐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다. 따라서 인간은 그 어떤 것도 자신의 공로로 내세우거나 자랑할 수 없다는 점이죠.
그렇죠.
우리의 의지조차도 의제보 새롭게 되기 전에는 선을 향할 수 없고요. 믿음조차 선물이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조차 은혜의 힘이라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특정 시대, 특정 신학자에 매우 깊이 있고 또 때로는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해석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인간의 자유의지나 책임의 문제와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게 만드는 그런 관점이죠.
네, 오늘 다룬 내용은 정말 곱씹어 볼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그 앞에 선 인간의 전적인 무능력이라는 이 강렬한 관점을 우리가 마주했을 때 이것이 혹시 당신의 삶 속에서 개인적인 책임감을 느끼는 방식 혹은 일상적인 선택의 의미, 더 나아가 인간적인 실패나 연약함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는 방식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좀 무력감을 느끼게 할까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한번 깊이 성찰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심층탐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